본 영상은 픽션입니다. 틈이 그 틈이 아야야.
이거 뭘까? 어, 이거 왜 안 먹었대? 내가 먹어야겠다.
내가 있잖아.
이거 봐.
뭔가요?
내가 신선해갖고.
<gasps>
계란말이야, 계란말이.
냠냠 허버버.
나 혼자 먹어야지.
씨발년. 병, 아니 병신년. 어? <laughs>
야, 우리 애들 욕하지 말고 김하늘 욕해.
숨이 차, 숨이 차. 야, 가사 이상하다 했거든?
맞아. 야, 야, 근데 좀 많다.
이 개,
화장 그냥 해야지.
아, 더, 더 충격 이건.
이 개새끼가
왜 가사 누가 썼는데?
우리 애들 씨발.
<laughs> 드리면 드리면.
아니, 얘 새끼가 불러서 그래.
지발년. 갑자기 핑계 대는 거 봐.
야, 어쩌다 방탄, 방탄 뮤비 어쩌고 하던데?
박수도 사실 충격이었어. 뭔 헛소리야?
뭔 개? 아, 진짜 미친.
나 근데 이거 잘 못해.
야, 내가 한 거 너 못 봐서 그래.
맞아.
어, 그럼 다행.
이 새끼 지옥에서 올라온 영혼만 다.
<laughs> 야, 정한이는 잘생기기라 됐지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.
아, 예쁘고. 굽는 거 존맛 있어.
한 손으로 까기 도전!
익.
안 하겠습니다.
아, <laughs> 야, 진짜 여자가 말 꺼냈으면 해야지.
그 빠른 포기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나 여자 아니거든.
야, 뭔데 내가 먹어도 되냐?
아, 성장군.
저 고추 있었잖아요.
아, 왜 과거형이죠?
먹어, 먹어. 떼갔어요.
<laughs>
저한테 있으면은 너무 후리고 다닐 것 같아서 깜짝 놀랐나 봐.
고추를 후리고 다닌다고요?
한국이라서 너무 불쌍해서 떼줬나 봐.
왜 한국이, 한국이면 개이득이지.
감사합니다.
맞아.
아니, 작잖아. 그래서 난, 난 작은 거
아.
아,
취급 안 해. 물 너무 많이 넣은 듯? 크레이프 케이크 되겠다.
아, 크레이프 먹고 싶다.
그리고 걔
그냥 처먹어, 대충 알았지?
앙, 앙, 꼬치꼬치.
야, 좀 걸쭉해야 돼.
아.
걸쭉이 아니라 걸쭉해야 돼, 걸쭉.
그냥 중간. 돼직, 돼직.
걸쭉, 걸쭉. 어, 어, 어. 아, 돼지가 좀 그래, 말이.
씨발.
조금 많이 넣고.
했잖아.
너무 많이 넣었나?
야, 나도 좋을래. 나 이거 바꾼 게 너무 좋아.
당연하지.
변태인가 보다. 죄송합니다.
나도 알잖아.
이거 먹을 사람.
낭. 아.
아유, 침 묻었어, 더러워.
<laughs> 아.
너 아까부터 계속 찍고 있는 거야?
응.
아, 뭐하는 새끼야?
얘가 쭈그랬어. <laughs> 와, 씨발.
<laughs> 너 그 얘기 안 했으면 진짜 미친 새끼인 줄.
<laughs>
거의 한국 몰카범. 야, 캠핑카 구운 지 너무 오래돼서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몰라.
나도 같아.
캠핑카 구운 지 오래됐다고?
캠핑.
와, 개맛있어.
사실 맛없는 부분 넌 본 거야.
어쩐지.
그럼 먹을래?
응. 씨발. 야, 이건 진짜.
지옥에서 올라온 새끼.
씨발이요?
병신.
시발 세저마 병신아.
응, 맛있어.
병신이지 마, 씨발.
딸기 있는 딸기.
시발 무새들.
아니, 그니까 질
야, 나 어제 딸기 곰팡이 펴서 다 버렸다.
응. 근데 그, 그래. <laughs> 저런. 아, 오늘부터 저는 트랜스 딸기 뿅뿅 프라노베입니다. 아, 알았어. 트랜스 뿅뿅 딸기 프라노베 젠더.
이대로 찍고 있는 거 맞아?
응.
얘를 찍어야지.
오케이.
아니, 이거를.
오케이.
아니 왜 이렇게 빵 같지? 빵 질감 같지?
광고.
내가 마셔도 돼.
그러던지. 근데 이거 수돗물 아니야?
아, 이거 다 먹을 거야.
나.
아, 배고파, 씨. 뭐 먹을 거야? 아.
<laughs> 왜 확대하고 있었어?
이거 찍으라고 해서 그러는데.
어, 샤넬이 귀엽다. 너 찍으려고 했는데 샤넬이 찍어야겠어.
나 너도 안 익었어?
아, 치우세요. 음. 아, 주워 먹어라. 잘했어.
아니, 자국 생기는 거 개좋네.
여기 생각보다 좁구나.
당연하지.
또 올렸어. 야, 근데 어디다가 해야 돼?
팬.
프라이팬.
프라이팬.
아니, 그니까.
아니, 내가 너희 집 약불로 했는데 다 튀었어.
알았어. 네.
응.
너가 이상한 거지. 근데 약하게 해도 태우는 애들은 태우더라.
얘도 튀었고.
야, 솔직히 난 안 태웠, 야, 그만하면 안 태운 거지, 니보다는.
응, 고소? 뭐야, 진짜.
왜, 왜 하는 거야?
몰라. 채령튜브, 채령튜브.
<laughs> 안녕하세요.
나 진짜 오줌 같아.
어머네, 뿌지.
그니까? 돈
야, 기름 냄새.
나 맡을래.
뭐지? 나도.
죄송합니다. 뭐 일단 각 보고 되는지 안 된다고, 씨.
야, 떡볶이 해복제. <laughs> 장난하나.
아니야, 장난이야. 진짜 장난이야.
야, 사 먹어.
아, 진짜.
돈 없지?
어.
야, 일단 하나 구우고 망하면은 물이 좀 붓자.
알았어. 알았어.
그제 해도 늦지 않아.
망한 거 누가 먹어?
야, 아니야. 걸쭉해. 너무 걸쭉해.
망한 거 누가 먹어?
네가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먹기.
해달라고 한 사람이 먹어.
가위가위보. 예.
이긴 사람이 먹어.
야.
<laughs>
몰라.
그니까 그거 봐. 뭐라 그랬어 내가.
야, 물, 물, 물 좀 가자, 물 좀 가자.
뭐라 그랬어.
물 좀 넣자 했잖아.
원래 우유로 하는데? 우유 없어.
우유 살 돈이 없었어요.
야, 타는 냄새 나는데 기분 탓이냐?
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.
야.
야, 아직 기포 안 올라왔어.
올라왔는데?
올라왔어.
아, 조금밖에 안 올라왔잖아. 개.
얇게 해줘야 되는데.
왜? 얘가 먹을 거야.
왜 기름도 안 했어?
야.
기름 했어. 얘가 먹을 거야.
야, 너 왜 이렇게.
팬케이크 아니라 팬 찐빵 되겠다.
어, 맛있게 먹어.
어, 맛있겠다.
아니, 왜 나한테.
<laughs> 어.
어?
이해해. 우리 집에 원래 이래. 아, 엄마 그냥 하지 마.
빵이야. 그렇게 되면.
얘가 먹을 거야 그냥.
야.
네가 먹을 거 아니라고?
왜냐면 이게 될 <laughs> 타면 어쩔 수 없고.
알았어.
야.
아유.
알았어.
어이없다.
와.
우와. 야, 뭐냐? 뭐가 다른 거야?
우리 팬?
팬 때문이지, 팬.
아니, 우리가, 아, 펜.
나? 집에서 만들었어?
응.
어.
왜?
이건 집 아니냐?
여, 여기도 집이야.
아니 근데 왜 갑자기 만들었어?
할 게 없어서.
어, 먹고 싶어서.
어, 둘이 의견이 다른데요? 네, 근데 아니 안
근데 아직 안에 덜 익은 것 같아.
어, 아니, 안 익었어.
익은 것 같지만 어차피 아연이가 먹을 거니까
야, 안 돼. 눌러. 눌러. 안 돼요. 저 배 약해요.
먹고 지리고 내일 오지 마.
야.
이것이 바로 팬케이크다.
어, 어, 어.
와, 여기에 버터, 네모난 버터 있으면 진짜 짱인데.
봐라.
아니 이거 가루 터졌냐?
아야야.
자꾸 나와.
아, 손에 닦으세요. 저 어이가 없어. 죄송. 아, 이.
이거지 이거지.
와. 야, 버터했다며.
이거지 이거지.
우리한테 그런 고, 그런 거 주기 싫다 이거지?
어.
개쌍놈.
근데 줄게. 왜냐면 나도 먹어야 될 것 같아.
오야, 오야. 나에게 쉴 새 없이 골 떨어지는 데미지야. 철없이 아플 거야? 난. 아야! 아야! 아야!
야, 근데 그거는 따뜻해야지 녹는 거 아니야, 버터가?
맞아.
꾸트미, 꾸트미, 아야야.
와, 이거 개이쁘다.
아.
야, 그맛보리 미친 새끼야. 커팅식도 아니고 미친. 야, 이거 다 무너진다, 백 퍼센트.
빰빰빠밤 빰빰빠밤
네. 무지무직 제일 회 행사 축하합니다.
빰빠바바 빠빠빰 빠빠. 제 위에 열릴 계획 없음.
없습니다.
<laughs> 오, 녹는다, 녹아.
녹는다 녹아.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. 물론 저 혼자서요.
네. 나머지는 알아서 잘라, 잘라 쳐먹어.
아, 여기 이렇게 딱 잘라줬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왜 내 부분만 안 잘라줬지?
너 다 먹어.
아니.
음. 닥쳐!
와, 야옹이소리 됩니다.
상종이
나는 여기가 좋다.
미쳤네.